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2년 3월 24일입니다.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오늘 ICM 실험 발사를 했습니다. 미국 본토 뉴욕 워싱턴을 때릴 수 있는 사거리가 훨씬 개량된 그런 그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자, 이로써 문재인이 그간 국내외를 상대로 김정은이 무슨 정직하다느니 약속을 지킬 거라는 등 이런 식으로 국내외를 속였던 그러한 그 문제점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자, 문재인은 그동안 김정은을 만나서도 책임지지 못할 이런 발언들, 약속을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은의 어떤 그 도발 심리 못지않게 이 문재인의 상당히 그 무능하고 자기 몽상에 빠져있는 이런 대북 안보 정책도 크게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이번에 김정은의 이런 그 ICBM 실험 발사는 문재인의 책임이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번에 김정은이 도발한 이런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 궤적을 보면은 고도가 6,200km, 사거리가 1,100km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상 각도 30도, 45도 정도로 하게 되면은 15,000km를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동부지역 뉴욕과 워싱턴을 강타할 수 있는 이러한 그 ICM이 돼가지고 지금 완전히 그 5년 전에 그 위기보다도 더 심각한 그런 상황으로 한반도 상황이 좀 빠졌습니다. 이것이 1차적으로는 김정은의 책임이 있지만 문재인의 이런 그 자기 몽상적인 무능한 이런 그 대북 정책이 이런 그 최악의 상황을 지금 불러왔다. 한반도의 위기 상황이 지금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 없는 이런 그 상당히 심각한 상황으로 초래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무엇보다도 문재인의 책임도 상당히 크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자, 국내적으로도 그렇고 국제사회에 나가서도 김정은의 이 핵 위협에 대해서 약화시키는, 그리고 여론을 잘못된 방향으로 돌리는 그런 식의 발언을 해왔고, 그러면서 뭐 대북 제재를 해야 된다는 등, 심지어는 종전선언을 하자는 등, 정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되는 이런 그 끔찍한 엉터리 대북 정책을 펴왔음이 지금 확인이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가장 그 치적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한반도에서 위협이 사라졌다, 북한의 핵 위협이 사라졌다는 주장이었고, 해외 언론들과 인터뷰에서도 그런 주장을 수시로 했는데 그것이 완전히 근거가 없는 허무맹랑한 자기 몽상, 자기 환상이라는 것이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자, 미국은 지금 상당히 심각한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꼭두 새벽부터 성명을 발표하는 등 상당히 그 미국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미국의 움직임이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한반도의 안보에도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들을 볼 때 문재인이 최근에 새 당선인인 윤석열 당선인을 향해서 안보 불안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자, 용산 집무실 이전을 반대하는 발목을 거는 이러한 그 행태를 보여왔는데 이번에 상황으로 오히려 윤석열 당선인의 이 국방부 청사가 있는 고도화된 벙커가 있는 그리고 군인들과 지근거리에서 국정을 운영할 수 있는 이런 그 국방부 벙커로 국방부로 집무실을 이전하는 것에 대한 정당성은 오히려 더 커졌다. 역으로 더 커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최근에 자, 문재인의 그런 그 안보 불안 뭐 이런 것들 얘기는 은근히 다분히 북한의 이 도발이 있을 것이라는 조짐은 정보로 알고 있었겠지만 아마도 정권 교체기인 뭐 4월 말이나 5월 초쯤에 김정은이 도발할 것으로 예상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점에서 김정은이 오늘 그 이 ICBM을 기습 실험 발사한 것은 문재인의 뒤통수를 친 측면도 있습니다. 자, 한 4월 말이나 5월 초쯤에 만일에 김정은이 이런 식으로 도발했다고 하면은 문재인은 더욱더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 집무실 이전을 맹폭을 하고 문제 있다고 공격하는 이러한 그 소재를 삼았을 텐데 그렇지 않고 지금 그 3월 말에 이것을 발사를 했고 핵실험도 조만간에 아마도 다음 달에 김일성의 110년 뭐 주기 생일이 이제 걸려있기 때문에 다음 달에 핵실험을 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문재인의 최대 치적이라고 하는 소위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유예와 핵실험 유예, 즉 두 가지의 핵심적인 모라토리엄이 완전히 파기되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안보 상황은 5년 전보다 더 위험한 그런 그 시한폭탄 같은 상황으로 빠져들 위험성이 생겼다. 거기에는 이 김정은 정권의 어떤 그 잘못된 이런 그 국가관 이런 것이 근본적인 원인이지만 거기에 놀아난 뭘 만약에 모르고 놀아났다면 무능한 것이고 알고도 박수를 쳐주는 그런 식으로 그동안 행보를 했다면 정말 이것은 국내적으로 사기를 친 것이다. 문재인의 두 가지가 다 있다고 저는 봅니다. 무능해서 김정은 정권에 놀아난 것도 있고 문재인이 어느 정도 알면서도 국내 정치에 활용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해외에 다니면서 김정은이 무슨 약속을 지킬 것이니 정직한 뭐 지도자일 것이니 그래서 제재를 풀어줘야 된다는 등 정말 끔찍한 이런 식의 행보를 해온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한 비판을 지금 문재인이 피할 수 없게 됐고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청와대라는 것이 어떤 점에서 보면 상당히 그 소통과 지금 단절돼 있고 소통과 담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구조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 문재인 자체도 소통과 좀 거리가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결국은 몽상으로 드러난 이런 그 대북 안보 정책 파탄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윤석열 당선인이 이 국방부로 집무실을 이전하겠다고 하는 그런 그 대국민 약속은 오히려 더 필요성이 커지고 정당성이 커진 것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역으로 그렇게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오후 2시 34분에 평양 순안 공항에서 동해 쪽으로 북한이 ICBM을 발사했는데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난번에 한 5년 전에 화성 15호를 발사했었죠. 그때가 13,000km 정도 날아갔는데 이번에는 화성 17호로 15,000km 사거리가 지금 추정이 되고 있고 또 타탄두 핵무기를 탑재한 것으로 이렇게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목표 지점에 떨어지기 전에 갈라져 가지고 뭐 워싱턴, 뉴욕 등등 여러 곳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는 그런 그 가공할 위력을 가진 것으로 지금 그 추정이 되고 있어서 미국 사회가 지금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주한미군의 문제, 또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까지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과연 그 해외 병력 파견, 주둔에서 한계가 있는 이 바이든 정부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 이런 부분도 새로운 지금 정부를 맡게 된 윤석열 당선인이 직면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서 현재 가장 핵심적인 국내 정치 현안인 용산 집무실 문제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청와대에서 소통과 담싸고 살아온 이러한 그 문재인의 문제점이 역시 그런 부분에서 드러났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보다 그 군사적인 대응 체계에 있어서 성능이 뛰어난 벙커를 가진 소위 말하는 그 C4I 시스템이라고 하는 위기 종합 시스템 체제를 청와대도 있고 국방부도 있고 합참에도 있지만 청와대 것은 지금 많이 낡아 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청와대에는 여러 건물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북한의 공격에 취약합니다. 벙커도 굉장히 낡은 상태죠, 상대적으로. 국방부나 합참의 벙커보다는 훨씬 견고하지 못하고 낡은 그런 상태고 아예 북한의 공격에 대비하지 못하는 이런 건물도 상당히 많은 것이 지금 청와대의 실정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오히려 윤석열 당선인의 이번 그 공약이 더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더 빛을 발할 수 있다. 이런 그 측면이 지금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달경에 김정은이 지금 핵실험을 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예상이 되는 게 올 초에 북한이 예고를 이미 했습니다. ICBM 발사와 핵실험을 하겠다라는 취지의 그런 그 김정은의 명령을 받아갖고 북한 그 방송에서 이미 공개 예고를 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4월 달에는 있을 것입니다.
김일성 110주년이 되는 회의도 하기 때문에 아마 대규모의 지금까지보다도 더 큰 이런 그 핵실험을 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자, 이렇게 되면 완전히 그 문재인은 모든 것이 다 파탄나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런 식으로 주장해왔죠. 문재인의 한반도 외교의 가장 큰 치적은 무엇인가? 전쟁의 먹구름을 일거에 몰아내고 지금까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지켜왔다. 그 자체로 큰 성과라 생각한다. 세계 7대 통신사 인터뷰에서 이렇게 발언하면서 5년 전 북한의 연속적인 핵실험과 ICBM 발사로 한반도에 조성되었던 일촉즉발의 전쟁 위상을 되돌아보기 바란다라면서 불과 얼마 전에 이렇게 세계 7대 통신사하고 인터뷰하면서 자화자찬을 했는데 이것이 얼마나 우스운 것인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자기 몽상에 빠져있는 무능한 국민을 갖다 상당히 지금 위험스러운 상황으로 몰아놓은 이런 그 지도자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뭐 평화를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뭐 문재인이 입만 열면 대화, 외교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지만 그 기간에 우리의 예를 들어서 한미 훈련은 뭐 거의 제대로 실행도 되지 않고 북한은 이런 식으로 가공할 도발 위력을 계속해서 늘려왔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얼마나 이 문재인이 무능한 안보 지도자인가가 오늘로써 아주 상당히 확인이 드러났다. 완전히 한반도의 안보 시계가 더욱 지금 문재인이 취임하기 전보다 더욱 위험한 상황으로 돌아갔다. 여기에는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은 김정은 정권의 문제점이 가장 크죠. 국민들의 어떤 진정한 안보, 복리, 민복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정권 체제 유지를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런 그 무력 도발에 앞장서고 있는 김정은의 문제점이 우선 가장 크지만 거기에 장단을 맞춰갖고 허황된 생각으로 김정은에게 어떻게 보면은 속았기도 하고 또 책임지지 못할 이런 약속을 그동안에 문재인이 많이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것들의 실질적인 피해는 우리 국내적으로 어떤 그 방어 체제 허물고 이런 쪽으로 나타났고, 실제로 김정은이 무슨 문재인과의 이런 그 협상, 남북 정상회담, 또 누굽니까 트럼프를 만나고 했지만 실제로 김정은이 지 손에 쥔 건 하나도 없죠. 제재는 더 강화되고 있고, 그러니까 김정은은 김정은대로 문재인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 것이 지금 문재인이다. 그래서 더 위기 상황이 더 커졌다. 여기에 대해 가장 큰 책임은 문재인에게 있다. 그런 점에서 문재인이 윤석열 당선인을 만나가지고 뭐 안보 불안 어쩌고 얘기한 것은 너무나 황당한 것이고, 오죽하면은 지금 전직 육해공군 해병대 장성들 또 합참의장들까지 나서가지고 강력하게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문재인이 한 것은 뭡니까? 북한 김정은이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허울뿐인 이라는 그 위험한 대화를 갖다가 유지해가고 허울뿐인 평화를 갖다가 국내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북한이 도발을 해도 도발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탄도미사일을 쏴도 미상 발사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식의 행태를 해왔죠. 우리 공무원이 서해에서 화염 방사기에 불태워주고도 아무 말도 하지도 않는 이러한 정말 있을 수 없는 어떻게 보면 천인공노한 그런 식의 국정 운영을 지금까지 해오고 그 가족들이 유가족들이 울부짖고 있는데도 거기에 대해서 어떤 반성하는 기색도 책임 있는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이 한 발언도 지키지 않는 이런 식의 행태를 보여왔는데 그것이 결국 누적이 됐다. 그리고 다만 이 문재인은 이것이 정권 교체기에 4월 말이나 시점으로 5월쯤에 벌어질 것으로 혹시 기대했을지 모르나 문재인이 완전 김정은이 국내 정치를 꿰뚫어 보고 또 그들의 일정도 있었겠지만 완전히 3월 말부터 좀 도발을 함으로써 문재인을 완전히 지금 코너에 몰아넣고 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동안 그 김정은이 이 도발을 벌여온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새로운 정부와 우리 윤석열 새로운 정부와의 어떤 그 협상 그런 그 카드도 있지만 문재인 정권을 완전히 박살내야 되겠다는 그런 의도도 상당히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이 상당히 당황했을 텐데 그것은 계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합참의장들 11명, 그 다음에 전직 육해공군 해병대 장성들 한 1000여 명이 최근에 집단적으로 문재인 정권을 비판하는 집단 성명을 발표해서 문재인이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완전히 그 지금 당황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안보 얘기하지 마라. 우리는 지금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 집무실 이전을 지지한다. 이렇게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합참에서 최초에 1차에 냈던 성명의 취지는 여러 가지 그 불안이 예상되는 시기니만큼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용산 집무실 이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였는데 자신들의 그런 그 취지를 왜곡했다라면서 두 번째로 성명을 냈죠. 합참이. 그 다음에 육해공군 해병대 장성들 한 1000여 명이 나서가지고 거의 대한민국의 장성들 전체가 이 문재인 정권을 강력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문재인은 그 입으로 안보를 운운하지 마라. 우리는 윤석열 당선인의 정부의 용산 집무실 이전을 지지한다. 왜 그러냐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엊그제 그 국회에 나와서 합참 최고 수뇌부죠. 합참 차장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합참 차장이 얘기를 하면 끝난 겁니다. 전시는 합참에서 하는 것이지 국방부가 하는 게 아닙니다. 국방부는 대통령을 도와서 안보 정책을 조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합참이 이 건물에 지금 평택으로 한미연합사가 많이 빠져나가서 상당히 비어 있어갖고 그동안 널널하게 이렇게 운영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이 국방부의 장차관이라든지 주요 인물들이 가고 또 옆에 구건물로도 일부 가기 때문에 합참 자체가 이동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합참의 통신망 그대로 있고 벙커 이런 것들을 전시 지휘 시스템 같은 것이 전혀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전을 한다고 해서 집무실로 이전한다고 해서 안보태세에 구멍이 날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대라는 것은 항상 지휘소 이동 훈련을 또 합니다. 지휘소 이동 훈련을 하는데 이걸 가지고 일단 합참 자체는 전혀 이동이 없는데 이런 식으로 안보 불안 논하면서 사실상 거짓말을 한 것이고 또 지휘소 이동 훈련을 하는 부대가 무슨 몇 개월이 걸려야 된다는 등 이런 황당한 얘기를 하는 것은 정말 국민 이 장성들이 볼 때도 너무나 기가 찼을 것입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집단적으로 지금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이 군사 전문가들의 얘기에 의하면은 지금 청와대의 벙커라는 것이 상당히 낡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건물도 거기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몰려 있으면은 집중적으로 북한이 이쪽에 공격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한꺼번에 피해가 발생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주장을 하는데, 자, 전문가들 얘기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런 얘기죠. 우리나라 이거 방공시설, 대공포 시설이 주변에 다 깔려 있고 북한의 현재의 그러한 미사일이라든지 방사포가 그렇게 정확도가 높지 않고 오차 범위가 굉장히 넓고 또 여기에 건물들이 상당히 견고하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현실성이 없는 얘기, 오히려 지금 청와대 내의 시설들이 오히려 더 위험하다. 청와대는 북한이 공격을 하지 않고 이쪽에 합참이나 국방부의 새로운 집무실에 들어가면 여기는 공격한다? 그런 말이 안 되는 얘기죠. 똑같이 공격할 수 있습니다. 청와대에도 북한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격하는 수단은 다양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여러 가지 북한의 도발에 대비할 수 있는 측면에서는 현재 청와대의 시설들이 더 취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지금 드러나면서 오히려 이런 위기 상황에서 용산 집무실의 어떤 설득력, 정당성은 좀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용산 이전 안보 공백 없다는 것이 국내의 거의 대부분의 1000명이 넘는 이런 예비역 장성들, 또 합참의장, 전직 국방장관들이 일제히 이렇게 지금 입장을 바꾸기도 하고 선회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윤석열 정부의 이 용산 이전을 지지한다. 이렇게 나서가지고 엊그제까지 문재인이 이런 식으로 해서 국내 정치에 이용하려고 새롭게 들어서는 윤석열 정부에 뭔가 흠집을 내가지고 자신들 지지 세력을 규합하고 그래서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 다 이제 하루 이틀 만에 설득력이 없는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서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